우리 선조들이. 그 내용 중에 하나를 제가 우리 식곤증을 풀어드리는 의미에서 한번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. 생각을 하세요. 딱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은 좀 이렇게 실수를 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네. 이거 뭐 19금 그런 거 아니에요. 아, 요즘 뭐 이렇게 좀 개방화가 되고 해가지고 이 정도는 뭐 19금 아니잖아. 그리고 공영방송 아니잖아. 그렇죠? <laughs> 나는데 저기 있잖아요. 소금장수하고 장님하고, 우리가 이거 예전에 그 봉사 봉사 그러죠? 장님하고 그다음에 참기름 장수 셋이서 길을 가다가 만났어요. 근데 저녁 때가 되오니까 깜깜하고 난감하잖아요. 산솔같이 두런두런 동무해가지고 길을 가고 있는데 저쪽 산 중턱쯤에서 불빛이 보이는 거예요. 이 사람들은 찾아 들어갔죠, 무작정. 갔더니 젊은 부부가 나오는 거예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지나가는 우리 장사치들인데 저기 하룻밤 산속이라 하룻밤 유할 수 있을까요? 정중하게 이게 물었지요. 근데 거기 이제 부인 되시는 분이 나왔던 그 부인 되시는 분이, 아이고, 마음은 아유 그러고 싶은데요. 저희는 지금 방이 하나밖에 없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, 아유 죄송스럽지만 어떻게 좀 그렇네요. 난감하고 있는데 그 남편이, 아 그래도 우리는 또 정의 민족이잖아요. 응? 이거 쪽에서 이제 참기름 장수가, 아이고 저기 헛간이라도 좋으니까, 아니 부엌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이슬만 좀 피하게 해주세요 하니까, 아니 그 모습이 너무나 불쌍하고 애처롭잖아. 그러니까 신랑이, 그 남편 되는 사람이, 아이고 그래요, 저희 부부의 방 한 칸이지만은 그래도 오셔가지고 저기 유하고 가십시오 하고 방으로 안내를 했어요. 근데 방에 보니까 뭐 아시잖아요. 부부 둘이 사는데 방 한 칸에, 그렇죠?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정의 민족이고 예의의 민족이잖아. 그래도 이제 또 손님들이니까 새 장사치들 그래도 없는 또 이렇게 반찬에 이렇게 식사도 대접을 하고 이제 잘 때쯤 되니까는 그래도 손님들이잖아요. 응? 저기 아랫목 쪽에 자리를 해드리고, 이 부부 둘은 이거 문가 쪽에, 그죠? 바깥쪽에서 이렇게 기거를 잠을 청하려고 했어요. 하는데, 아니 근데 마침 또 요 부부가, 아이고 신혼부부야. 어? 결혼한 지 얼마 안 돼. 응?
그렇죠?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된. 응? 남자의 같은 것도 운우의 지정 있잖아요. 운우의 지정. 요거는 또 우리 그 고전 해학적으로 풍산 또 참 괜찮은 말이에요. 운우의 지정. 그렇죠? 뭐 다 뭐 아실 거예요. 운의 지정을, 아, 남자가 갑자기 그냥 푼수 없이 타이밍도 안 맞게 그냥 새벽녘쯤에 그냥 불끈불끈 하는 거예요. 이거 어떻게 이거. 어? 신혼 때는 여러분 아시잖아요. 그죠? 눈빛에 마주쳐도 밥 먹다가 또. 그렇죠? 뭐 이런 부분에 이런데, 아, 이놈의 그게 신랑이 또 그게 또 가운데가 그게 또, 그렇죠? 그냥, 돌곡 자세를 막 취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신랑이 옆에서 누워서 자고 있는 신부 있잖아요? 부인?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, 쿡쿡 찔러요. 그러니까 신부도 그걸 눈치채잖아요. 응? 아이고, 소곤소곤하죠. 아이고, 서방님. 아, 서방님, 아유, 이러시면 안 돼. 아유, 저기 손님들 계시고, 이러면 안 돼, 안 돼요. 소곤소곤 막 이러는 거야. 아니, 아유, 다, 아유, 다 깊게 잠드셨다. 괜찮다. 막 이러고 있는데, 아유, 또 그 소리를 마침 이 소금 장수가, 어? 이 부부가 속닥속닥 똑딱 하는 이 소리에 눈을 탁 떴어요. 아, 잠시 후면 뭔가 스펙타클한, 그렇죠? 아우, 야, 이거 돈 주고도 못 보는 어떤 부분을 볼 수 있겠구나 하고 막 기대에 차가지고 귀를 쫑긋 세우고 듣고 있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신랑 신부가 계속 그냥, 아유, 안 돼요. 아유, 임자, 자니까 괜찮아. 아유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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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아, 신부는, 아유, 안 돼요. 좀 참아요. 참아요. 손님들 가신 다음에, 가신 다음에. 막 이러는 속에 그냥 이 실갱이가 그냥 막 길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소금 장수는 듣다, 듣다 지쳐가지고 설비 잠이 들어버린 거예요. 근데 또 이 소금 장수가 이 잠이 들었을 때 마침 또 아유, 이제 신부가 허락을 한 거예요. 어쩔 수 없다 하고 있는데 또 운우지정을 한참 이렇게 나눴지 않습니까? 나누고 있는 중에 소금 장수가 설비 잠들었던 게 딱 깨면서, 아유, 맞아. 아까 그런 일이 있었자고 눈 딱 깰라 그러는데, 와, 이 또, 이 불같은 또, 이 신혼부부가 나누는 그 운우의 지정에 이게 서라운드 이 소리가, 그죠? 해학적으로 표현해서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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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눈을 퍼떡 소금에서 뜨면서 언놈이 내 소금 퍼가냐고. 그렇죠? 그러니까 또 그 소리에 소금 장수가 언놈이 내 소금 퍼가냐는 그 소리에 이 신랑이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돌고 앞으로 했던 그걸 탁 그냥 멈췄네? 뺐네? 그랬더니 그 소리가 뻥!
들렸나 봐요. 참기름 장수가 눈 번떡 뜨면서 언놈의 후레자식이 내 참기름 뚜껑 따냐고 막 그렇게 막 그냥 혼란이 막 되고 있는 와중에 장님이 아까 있었잖아요. 장님 막 눈을 뜨면 눈을 못 뜨죠. 눈을 뜬 눈을 떠봐야 안 보이는데 막 그러면서 막 더듬더듬 하는 거예요. 뭐 자기 지팡이 찾으려고 막 더듬더듬 하고 있다가 아이고 신랑의 그 상징을 콱 잡아버렸네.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? 언놈이 내 지팡이에 코 풀어놨냐, 어떤 후레자식이! 이러면서 소금장수, 참기름 장수, 그리고 장님의 한 일화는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들을 좀 이렇게 하시면은 실소가, 웃음이 앞으로 남은 오시가 좀 즐겁게, 그죠? 이게 쓴웃음 지으면서 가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막간 타임에 제가 우리의 해학적인 부분을 좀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. 네, 어떻게 좀 잠들 좀 깨셨어요? 깨셔야 돼요. 네, 오늘 또 좀 더 활기차게 힘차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유, 초코랑님, 아 누구 하나 인사를, 아니, 우리 초코랑님 인사하셨는데, 아, 좀 받아주세요. 왜 인사를 초코랑님이 하셨는데 안 받아주세요? 우리 가족분들, 들어와신 분들. 아, 초코랑님 아까 제가 초코랑님 인사드렸는데, 저는 인사드렸어요. <laughs> 네. <laughs> 예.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. 좀 예민하게 좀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진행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시사라는 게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알아야 됩니다. 정치 시사뿐이 아니라 지금의 때에 일어나고 있는 우리 창국TV 시사가정수 여러분들 그 곁에 주변에 우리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, 사고, 현상들, 일들 모두가 시사예요. 정치 시사냐, 국민 시사냐, 우리의 삶의 시사냐, 이 부분입니다. 이 중에서 부디 우리 창국TV 시사 정론쇼는 저처럼 진지하지만 진지함 속에서도 이게 좀 이렇게 즐거움을 찾고 해나가는 저도 부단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저도 우리 그 선배님 말씀해 주신, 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우리 성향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어떤 도덕적 우월감, 그렇죠? 어? 도덕적 선함. 아유, 나는 착한 사람이니까. 아유, 나는 점잖은 사람이니까. 응? 나는 점잖은 사람이니까. 아유, 어떻게 막 그런 얘기를, 아유, 상스러운 얘기를 어떻게 하고, 상스러운 말을 어떻게 하고. 저도 제가 갖추고 있는, 저도 50년을 살아왔는데, 그렇잖아요. 그런 어떤 이 가치 기준을 갑자기 이렇게 다 깨부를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서서히 그 부분을 좀 바꿔나가고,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소프트하면서 편안하게 바꿔나가는 거지. 아니, 갑자기, 사람이 갑자기 그냥 어저께 본 사람인데 오늘 본 사람이 180도 갑자기 바뀌어버리고 갑자기 그러면, 우리 그 옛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 있잖아요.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죽는다라고. 그렇죠? 그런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서로 간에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됩니다. 아, 초코랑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섭섭할 만 하지요. 당연히. 자, 당연히. 우리 창국TV 시사정론쇼 가족분들 제가 그랬잖아요. 아, 섭섭합니다. 섭섭하다. 이런 게 섭섭해. 아니, 저도 <laughs> 많이 진행을 해보고, 예전에 그 이문세가 진행한 별이 빛나는 밤에, 그렇죠? 저기에 제가 저기 편지도 좀 써서 이렇게 올라가고 하고 했거든요. 아, 채택 안 되고 있잖아요. 그리고 가가지고 댓글창 이렇게 남겼는데, 아이고, 그 방장님이건 그 어떤 분인건 아는 체도 안 하고 막 이러면은 아유, 진짜 마상을 입더라고요. 마음의 상처 진짜 입어요. 그게 인간의 본성이에요. 맞는 거예요. 응? 아, 난 섭섭하다. 어? 아, 좀 얘기 좀 해줘라. 아, 그래요? 그랬네요. 또 이렇게 되고 하는 거예요. 저 창국TV 시사정론쇼 말씀드렸잖아요. 아, 이런 이런 분이 좀 섭섭합니다. 그리고 창국TV님, 이런 부분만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좀 괜찮은 방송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의견이건, 양약은 고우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입에 쓰지만은 그 약을 먹었을 때 그 쓴 약은 내 몸에 들어가면은 진짜 약이 되잖아. 내 몸을 보호하고 내 몸을 낫게 하는 약이 되잖아요. 때론 내가 듣기 귀에 거슬리는 말이지만은, 그죠? 그 귀에 거슬리는 말이지만은 그 말을 받아들이고, 그렇죠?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고치려고 노력하면 발전하는 거잖아요. 양약은 구호거나. 우리 창국TV 시작하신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진행해서 여러분과 같이 우리 사랑하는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준방님, 초코랑님, 라기에반님, 그리고 이제 이따 들어오실 우리 이정신님, 오늘 처음 뵌 우리 미경식님, 포스엔진님, 여러분들 고석주님 같이, 그렇죠? 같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. 음? 아무리 저 방송에 <laughs> 브라운관으로 스마트폰으로 저를 보시고 그래도 1인 미디어 방송이잖아. 그렇죠? 방송이지만은 같이 만들어 나가는 거죠. 음? 같이 만들어 나가는 거죠. 어느 날 또 아십니까? 응? 저는 그랬잖아요. 목표는 여러분 크게 크게, 이상은 넓게 가지라고. 응? 여러분들이 피식 웃고 에라 그래 잘해봐 되나 보다, 어? 되나 한번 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, 아 저도 압니까? 창국TV 제가 어? 레터맨 쇼 미국에 그 유명하다는, 그죠? 오프라 윈프라 쇼. 아 거기에 제가 패널로 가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이게 대답 안 날 것 같아요? 나눌 수도 있어요. 인생은 몰라요? 그죠 여러분? 제 목표고 제 이상입니다. 네. 그렇게 좀 이쁘게 봐주시고 같이 방송 만들어 나가자고요. 어? 재밌게 즐겁게. 지금은 아주 미약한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소중한 구독자님들의 그 부분이지만은 만들어나고 만들어나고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요. 아니 우리 이정식 님이 오셔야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그리고 오늘 저기 어저께 그 방송 거기에 우리 블루님, 블루님은 나중에 보실 건데 블루님의 제가 글을 봤습니다. 답글을 아직 안 남겨드렸는데 제가 좋아요 눌려드렸는데, 우리 제 방송 시간에 우리 블루님이 방송 시간에 실방으로 자주 참여는 못하더라도 항상 창국TV 응원하고 있다. 화이팅! 그 진심이 담긴 그 댓글에, 그렇죠? 창국TV 시사정론 좀 힘을 얻습니다. 너무나 힘을 얻어요. 그래서 아유, 내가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좀 더 나 혼자만 이렇게 좀 진지하지 말고 같이 좀 즐겁자. 그래, 내가 무슨 우리 공영방송이야. 방송 심의 규정에 그걸 따르게 그러니까 유튜브의 그런 그 부분이 안 벗어나는 한도 내에서, 그렇죠? 그래 좀 이게 좀 해자. 아, 내 이 어떤 도덕적 이 우월감. 아우, 나 점잖은 사람인데, 아, 나 진지한 사람인데, 아주 좀 깨보자. 마음을 먹었습니다. 우리 선배님의 우리 조언도 있으셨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사람은 선과 악도 있잖아요. 저 있죠? 아이고, 아마 유쾌하면은 또 저 못 따라옵니다. 또 제 딴에는 또 이게 좀 근엄하면서도 또 방송, 아이고, 에? 구독자 얼마 없는 방송을 하지만 제 포부 이상 높다 그랬잖아요. 에? 그러니까 전문 방송인데 이렇게 좀 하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또 그 입장에서 생각을 제가 안 한 거였어요. 응? 대신해서 속 시원한 말, 그렇죠? 즐거운 말, 유쾌한 말, 응? 이런 걸 좀 듣고자 하시는 분들이 오실 텐데 제가 좀 약간의 순화를 하고 억제를 했거든요. 바꾸겠습니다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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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나가겠습니다. 우리 블루님, 나중에 우리 블루님 이 재방송을 또 보실 거고 하는데 우리 블루님의 그 말씀 소중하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블루님 부담 갖지 마세요. 무리해서 저희 2시에부터 4시에 하는 그 실방 때 올려고 무리해서 오시지 마세요. 블루님의 마음을 너무 잘 압니다. 네, 블루님의 그 진심, 그 응원, 제가 한쪽 어깨에 한쪽 가슴에 갖고서 방송을 해 나가겠습니다. 우리 고석주님, 아유, 이름을 두 번이나 강요를 하셨네요. 네, 고석주님, 제가 딱 각인을 했습니다. 고석주님. 저희 모친께서도 고십니다. 고석주님, 각인했습니다. 어떻게 우리 초코랑님 어떻게 좀 이렇게 화 좀 푸셨, 아니야, 화가 아니라 좀 섭섭한 건 좀 가라앉으셨어요? 우리 초코랑님 가라앉으셔야 돼요. 아, 좀 이렇게, 우리 초코랑님이, 제가 알기로는 우리 초코랑님은 대인배셔요. 그죠? 그러시니까 <laughs> 푸셔요. 이제 좀 제발 우리 초코랑님하고 들어오신 분, 아니, 우리 지금 아직 우리 창국TV 시사정론 쇼가, 아, 솔직히 얘기해서 동접자가 말이야, 막 1000명, 2000명 되면은, 제가 이렇게 소개도 이렇게 막 못해드리잖아요. 그렇죠? 그 얼마 안지 않은 진짜 소중한 우리 동접자에서 채팅 글 올리시는 분들인데, 우리 올리시는 분들, 우리 미나리바님, 배미님, 문경지교님, 그리고 우리 미경신님, 그 다음에 우리 저, 아까 우리 고석님, 초코랑님, 사랑님, 배민님, 서로 간에 좀 안부 좀 하고 좀 아는 체 좀 해주세요. 진짜 진심 어린 마음으로. 응? 나중에 진짜 창국TV 시사정론 쇼가 동접자가 1000명, 2000명, 3000명 되면 제가 어떻게 불러드려. 아, 그럼 또 그때 그러려고? 아이고, 씨, 또 내 이름 또 안 불러드네, 저거. 어? 지가 배고플 때는 그냥 온갖 그냥 가만히 서래다. 사탕 발림에다. 내 이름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불러주고, 어? 지랄하다가 지금은 아예 언급도 없네, 저 새끼 저거. <laughs> 이러잖아요. 이럴 수 있잖아요. 그 전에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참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우리가 무슨 저기 가족 있잖아. 가족 깨톡에 보면 가족 카톡 그 그룹방 같아. 이럴 때 서로 간에 진짜 안부도 좀 나누고, 그렇죠? 처음 오늘 들어오셨던 우리 고석준님, 그렇죠? 이런 분들 오시면 진짜 사랑으로 더불어 해줘. 우리 초코양님은 진짜 의리가 있으셔가지고 계속 저희 창국TV에 오시는 분이니까 섭섭한 마음을 가진 그 부분을 말씀하신 게 그렇잖아요. 어? 다른 분이 들어왔을 때 우리 고석준님 아는 체 안 해줘 봐봐. 다시는 안 들어요 이놈의 방송. 아이씨, 동접자가 씨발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저것들은 지들끼리 얘기하고 나 언급도 안 해주네. 이씨. 제발 우리 사랑님, 배민님, 그죠? 라기에바님, 초코랑님, 서로서간에 이럴 때, 그죠? 창국TV 시사정론쇼가 1000명, 2000명 동접자 막 이렇게 되기 전에 좀 이렇게 좀 친해져봐. 어? 아예 가족이 뭐 DNA로 피로만 연결된 게 가족입니까? 아니잖아요. 지금의 현실은 가족보다도 더 소중한 인연들이 얼마든지 있잖아요. 만들 수 있잖아요. 가족은 물론이지만 가족에 대한 이 부분이 베이스를 깔고 가지만 거기에 힘을 얻어서 첨차접차, 그죠? 응? 우리 초코랑님이 우리 창국TV 시사정론쇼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, 우리 구독자님 중에 어떠한 역할을 하시고 어떠한 힘을 주실지 모르잖아요. 반대로 이 창국TV가 우리 초코랑님한테 어떠한 힘과 용기와 즐거움과 드릴지 모르는 거잖아요. 어? 또 모르잖아요. 지금의 이 가족적인 우리 <laughs> 동역자, 우리 님들. 아, 저는 이 마음속에 있잖아요. 새기다 못해 있잖아요. 각인했다 그랬잖아요. 마음속엔 이미 새겼고 머리에 입력해놨고 거기다가 덧붙여서 각인, 뿔각, 뼈에 새겼다냐. 뼈에 새겼어요. 뼈에. 응? 응? 그러니까 그 마음을 갖고 우리가 진짜, 그렇죠? 응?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있잖아요.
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. 짧은 문제예요. 아니 무슨 뭐 저기 수업 시간 아닌데 그냥 편하게 들으면서 이게 자유롭게 답변 좀 해주세요. 리더인 한 마리가 양이 리더예요. 리더예요. 그 무리의 대장이에요. 한 마리의 양의 리더가 몰고 가는 그 리더인 양이 몰고 가는 게 사자입니다. 사자. 그 사자 중에 리더의 양이 그 무리하고 리더가 사자입니다. 사자가 리더인 1,000마리의 양을 몰고 가는 그 사자의 무리하고 싸우게 됐어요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, 그죠? 어떠한 집단, 어떠한 무리가 이길까요? 이길까요? 어떤 무리가 이길까요? 자, 한번 이거 편하게, 그냥 그 리더로 양사자, 그죠? 길게 쓰지 마시고 그냥 양사자. 나는 양이 리더를 대장하고 있는 그 1,000마리 사자떼가 이긴다. 아니다. 나는 사자 한 마리가 대장으로 있는 1,000마리 양떼 그 무리가 이긴다. 양사자. 로만 답 좀 해주세요. 한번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. 아주 좀 제발 좀 창국TV에 좀 말 좀 주목해주고 저도 좀 한번 이렇게 호응 좀 해주세요. 아이고 문제 내고 뭐 답을 이게 질문을 드렸는데 그냥 댓글창이 하나도 없으면 진짜 뻘쭘하고 아우 쪽팔려 뒤지겠어요 진짜. 아우 막 뒷꼭지 가려 창피해 죽겠어. 어? 네? 아니 아까 글 남겨주시고 저기 하고 지금 방송 뭐 안 들으셔요? 양사자 그냥 양사자 태기 그냥 양의 무리 저기 양이 대장인 1,000마리의 사자 무리가 이길까요? 한 마리의 사자가 이끄는 1,000마리의 양떼의 그 무리가 이길까요? 양사자, 양사자. 아, 지금까지도 뻘쭘하다. 아, 사자. 아유, 우리 사랑님. 아유, 그래요. 사랑입니다, 진짜. 아우, 진짜 제 쪽팔림을 조금 상세를 해주셨네요. 사자. 아, 그러니까 저기 사자가 저기 대장인 그 1,000마리 양떼, 예, 사자 나왔습니다. 저기 양의 의견 없으실까요? 그래야지 뭐 이렇게 어떻게 이게 답변이 이렇게 서로 좀 달라야지 제가 그 다음 말을 좀 이어가지요.
아니, 다른 분들은, 우리 다른 <laughs> 분들은 어디 그 저기 천마리 사자하고 저기 양 하고 어떻게 보니까 뭐 저기 구글 검색이라는 거 지금 검색하고 계세요? 아니면 사자하고 연마리하고 천마리 천마리 해가지고 싸움 붙여보고 그 실험 결과를 알려주시려 그래요. 아유, 배민님 양, 아예 사자. 아유, 그래도 우리 사랑님하고 배민님이 좀 말을 이어가게 좀 해주셨네요. 자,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리더, 무리를 이끄는 리더의 자세, 리더의 그 마음 자세, 리더의 그 외형이 중요하다는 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생물학적으로 누가